Thank you very much.
Walang anuman, bye bye. Bye bye. God bless. 예. Mahirap talaga. <laughs> Same Korea. Hello. <laughs> Mahirap talaga ito, mahirap. 새 신발을 신고 나익 쪽에 사전 답사를 가는데 딱 하나 아직도 해결 안 된 거, 숙소 문제가 아직도 마음 한켠에 계속 걸려서 그것 때문에 아직까지 못 떠나고 있는데 그 문제를 오늘 좀 답을 좀 찾아볼까 하고 가고 있어요. 운동화 오늘이 태통식이에요. 아, 운동화 편하네 이거 가벼워. 산 보이시나요, 산? 제가 틀어줄게. 저기 산 보이시죠? 필리핀에서 웬만하면 특정 지역 아니면 구경하기 힘든 산인데 저기 산이, 아무튼 저기가 이제 나숙부 쪽인데 바닷가 바탕가스 쪽인데 저 산을 넘으려면 터널 하나가 있는데 필리핀에 정말 내가 알기로는 거의 이쪽 남부루손에선 유일한 터널인데 그만큼 터널이 없어요. 왜냐하면 산간 지역이 없으니까. 근데 저게 까이비앙 터널이라고 하나 있는데 길이도 얼마 안 길어. 그런데 이 자전거 타는 사람들, 필리피노들 까이비앙만 가면 전부 기념사진 찍어가지고 페이스북 막 이런 데 올려요. 그만큼 라이더들한테는 기념할 만한 막 그런 장소예요. 근데 저길 넘어가려면 산세가 깊어서 도로는 잘 닦고 놓긴 했는데 자전거로는 가기가 빡시죠. 아무튼 근데 거길 넘어가야지 이제 나숙부로, 바탕가스로 들어갈 수 있어요. 저도 만약에 전 두 가지를 보고 있는데 해안선을 따라서 남부 바탕가스를 일주하느냐, 아니면 요즘 새롭게 생각하는 건 레가스피까지 한 500~600km 되거든요. 근데 거기는 길이 완전 시골인데 길이 <laughs> 오르막이 별로, 별로 없어요. 그래도 길이니까 오르막은 있는데 많지 않아요. 해안도로 타고 다니면 하루 종일 오르막인데 거기는 일단은 위도상으로 계속 내려가는 거라, 남으로 쭉쭉 내려가는 거라 오르막이 심한 게 별로 없더라고. 그리고 올 때는 버스가 있거든요. 이미 다 동선을 다 검색을 다 해놨는데 버스를 두 번 정도 갈아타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고속버스 그런 거 한 두 번 갈아타면 마닐라까지 와요. 버스에는 이 자전거를 실을 수가 있거든요. 버스 밑에 그 짐칸에 이 자전거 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 때는 그냥 버스 타고 올라오게. 두 가지를 놓고 지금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선 짜면서 보니까 산길이 많더라고. 그러니까 맨날 힘들지. 어이구, 이 양반들은 고장났나 봐. 나이키다, 나이키. 아우, 거름 냄새도 나고 좋네. 이런 거를 원했어요, 제가. 아파트요? 24시간 오픈. 여기는 뭔가 냄새가 나는데? 뭔가 러브 모텔 같은데? 왜 쉿 하는 그림이 그려져 있을까? 러브 모텔이네, 러브 모텔. 뭐야?
Ano po yan, sir? Aircon po.
Magkano overnight?
1K po, maximum ng 12 hours.
12 hour, maximum 12 hour?
So, 24 hours, 1, 2.
1, 2. Meron aircon?
Ano?
Kuryente. Meron. Refrigerator. Meron? Wala? Aircon tsaka kuryente. 1K면 괜찮아요. 12시간이면 뭐 하룻밤 자고 카메라 배터리 충전하고 하는데 뭐 충분하죠. 1K면 괜찮아요. 어차피 뭐 일주일 가면 뭐 숙박료로 7,000페소 쓰는 거니까. 대신에 배터리 다 충전할 수 있지. 이 카메라 배터리 두 개 돌려가면서 쓰는데 하나 충전하는데 완전 오링 난 상태에서 다시 재충전 만땅 하는데 4시간 5시간 걸려요. 저런 게 있으면 참 정말 당장이라도 사나요 진짜. 가장 걸리는 게 저거기 때문에. 여기가 나익 시내예요. 저쪽 사거리, 저거는 마닐라에서 올라오는 까비텍스라고, 네, 마닐라에서 바로 질러서 가는 나스프로 가는 도로.
깜빡하고 장거리 오는데 장갑을 안 꼈더니 땀 보세요, 땀. 장갑이 살 안 타는 것도 방지해주지만 땀도 흡수해주거든. 미끄러워 죽겠어. 제가 손발에 땀이 많은 편인데 이거 봐봐, 다 젖었잖아요. 땀이 이렇게 제가 많아요. 마스크 여러분들이 말씀해서 하셔가지고 마스크 여기다 이렇게 묶고 다닙니다. Wala na some accommodation?
I don't know po.
아, <laughs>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오, 내 예상외로 이런 데는 있을 줄 알았더니 없네. 일단은 예상과 안 맞아. 결정을 해야 되는데 괜히 헛걸음만 할 것 같은데 터나테는 갈 필요가 없어. 거기 숙박시설 있는 건 뻔히 알고 있었는데 그 외에 이런 일반 이런 데. Ate, meron beach dito? Ocean meron? Kuya, meron ka na beach? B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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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ean.
Ocean?
Meron? Diretso, oy. Thank you.
Saan niya crossing? Diretso.
아, crossing diretso.
Diretso lang sa crossing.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계속 직진하면 된대. 이거 보면 와, 전부 다 벼농사. 이런 시골길을 싸먹싸먹 구경하면서 이렇게 일주를 하려던 게 제 생각이죠. 해 떨어지면 길바닥에서 노숙해야 되니까 숙소를 거의 보통 한 2시쯤 되면 그때부터 숙소 또 찾아 댕기고 해야 돼. 그런 일상이 계속 될 텐데 만약에 가게 된다면. <laughs> 웃기죠. 여기 이제 모 심으려고 준비 중인데 갈았잖아요. 로타리 쳐놨는데 여기 이제 수확해야 돼. 벼가 다 익었어. 여기도 그렇고 벼 수확해야 돼요. 수확. <laughs> 모내기를 이렇게 여기도 줄을 다 잡아서 저렇게. 저기 아주머니들 모내기 하고 있네. 야, 진짜 모내기가 엄청나게 힘든 일인데 저도 어릴 때 많이 맨날 놀러 가다가 붙들려서 엄마한테 모내기 하는데 맨날 새참 나르고 모짜루 나르고 막 진짜 제일 하기 싫은 게 모 심는 거. 이 진흙 속에 발 잘 빠지지도 않는데 거기다 거머리도 막 있고 겁나 힘들죠. 옛날 생각난다.
완전 옛날 우리 시골하고 똑같이 여기만 보면 야자수 있는 것만 치워버리면 완전 똑같아, 우리 시골하고. 오히려 옛날에 우리 시골에는 이런 포장길도 없었는데. 야, 수박밭이다. 수박 아시죠? 수박. 수박밭. 이게 바다로 가는 물 같은데. 마판가니 사바하. Meron ka na dito some tulog accommodation? Yung resort tulog.
Cellphone?
Tulog, tulog, tulog. 드디어 바닷가가 나왔다. 와, 여기 왠지 장면이 그 영화 Knocking on Heaven's Door에서 그 암환자 둘이서 마지막 장면이 나오는 거기 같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흑사야, 흑사. 어이, 뭐야? 아무런 편의시설이 없어. <laughs> 사리사리, 사리사리, 사리사리 없어. 목말라 죽겠는데? Beach는 beach인데, 아, 관광업으로 발달할 만한 그런 게 없나 보구나. 그래서 접안시설이 있었던 흔적이 있네. 근데 왜 지금은? Kuya, dito meron tindahan? Tindahan? Malapit lang? Accommodation.
Foundation?
네, accommodation. Resort.
Region?
Resort. Tulog, tulog. Overnight.
Puerto.
응?
Sul.
Puerto Azul?
Puerto.
Malayo.
Ah, wala dito.
Walang dito? Kabacan. Bayan.
Why?
Bayan. Also wala bayan?
Bayan. Naic.
Ah, meron bayan.
Meron bayan. Naic, Takalyan lang.
Meron some mura.
Ah, pwede Naic mura.
500.
Ah, ewan ko lang kung magkano man for.
<laughs> Dito wala?
Wala dito. Wala.
Ah.
Doon maganda beach, Puerto. Kaya lang mahal. Malalaki hipon.
Malaki? Hipon mahal naman ayon.
Ah, 500 kilo.
Kilo.
500.
Anong like this size? Jan. Ah, meron bahay jan.
Maliliit, bye. Mga fisherman.
Really? Ah, uwi lang. <laughs> Salamat po.
Thank you.
야. 숙소가 <laughs> 없어, 역시. 내 생각에 여기 숙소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자전거 타고 맨날, 예, 바탕가서 다니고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모른대. 모른다라는 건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건 사람들 관심사가 없으니까 그런 게 없는 거지.
Store this way? Tindahan? Accommodation.
We don't have it.
Dito. Wala some resort?
Well, we don't have that.
유후! 간다! 젊은 나이를 허투루 보낼 수 있나? 아, 어부들 사는 데시구나, 여기가. 어부들 사는 곳이야. 틴다한이 있네. 어, baso, baso. Baso.
Thank you po.
Ikaw, baso.
Baka gabasa mo dang.
Kuya. Baso. <laughs> 카페? 너도 한잔 할 티요? Ito, things. Ikaw. Ikaw, buy.
Bye.
Bayan.
Bye ah.
Mahirap. Bring dito.
Mahirap. Very far.
Daughter mo?
Malayo.
Isa pa? Ako, anong gusto mo?
Ano daw gusto mo?
Banana basura can?
What?
Basura can?
Sige po. Tama na.
Patricia? Ilan taon ka na?
Patricia.
어. Ikaw. 어이, 바람이.
Marami.
<laughs> Ano? Brother?
Ha? Yeah, same.
Sibling?
Kamag-anak lahat, kamag-anak.
Siya, siya.
Ay, ito pala, anak ko. <laughs> Dalawa, dalawa. Okay.
Tapos na? Bayad lang, bayad. Bayad.
Bayad.
Bayad na.
Bayad na daw, bayad na.
6, apat, tsaka apat, apat. 12, 20, 20 lahat.
Ito.
Tsaka, isa lang, RC.
Pero but dangerous.
Dangerous?
Maraming tinik.
Ito. Ah, hindi pwede?
Ah, pwede. Dito. Space. Only.
Ito, hindi pwede?
Space. Pwede. But may many, many dog.
Ay, nako.
Ay, no.
Mahirap talaga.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Walang anuman. Bye-bye.
Bye-bye.
Bye-bye. God bless. Yeah.
아이고, 낮술 먹기 좋은 날씨다.
Po?
Anong pangalan?
Pangalan po? Palay.
Palay?
Opo.
Same like Korea. 모내기. Same Korea.
Ah, Korea?
응.
Oo, Korea.
Same Korea pala, kaya naman pala.
Korea. Sa Korea.
Parehas pala. Ganun doon.
Hello.
Hello po.
<laughs>
Ganun din pala doon.
Mahirap talaga ito, mahirap. Hanggang doon? Today? 아.
Korean.
<laughs> 굉장히 작네.
Meron siya. O, to, oh, share kain pala.
Ate, kailan harvest?
3 months.
3 month? 아.
February.
Hello, kuya. 아이고. Mahirap talaga. <laughs> 얘도 어린애네. Mahirap. 한국에 대해서 되게 인식들이 좋아. 어휴. 그나저나 얼른 해 떨어지기 전에 가야지. 바로 출발해야지. 해 떨어지기 전에 도착하겠네. 근데 bye bye. 아까 모짜리 막 나르는 꼬맹이도 엄청 힘들어. 40년 전에 나를 보는 것 같네. 그나저나 숙소는 없는 걸로 일단은 최종 결론을 내야 될 것 같다. 숙소 없어. 이렇게 되면 뭐 숙소 찾느라 제대로 된 일주가 될 리도 없고 참 거시기하네. 생각을 좀 더 해보자. 더워. 땀이 아주. 예? 땀.